자, 직선 y는 mx, 이거 원점 지나는 거지? 원점 중심으로 회전하는 직선이고, 자, fx가 이렇게 절대값 끼고 있는 이제 1차 함수 형태인데, 자, 이 원점 지난 직선과 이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래. 교점의 개수를 GM이라 하자 그랬어. 그러면 먼저 요거를 그려야겠지? 그리고 생각을 하자. 그리고 생각. 자, x가 1보다 클 때는, 아니, x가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x 플러스 4가 될 것이고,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양수니까 3x 플러스 2가 되겠지. 그 다음에 1 대입하면 둘 다 5가 될 것이고, 자, 1을 대입하면은 이제 여기 5. 그래서 얘는 기울기가 3인 상태고, 얘는 기울기가 1인 상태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얘는 기울기가 3 정도 되는 이런 식이고, 얘는 기울기가 1이 되는 이런 그래프가 될 것이다. 이거죠. 이게 fx 그래프예요. 이게 fx 그래프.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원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자, 요거는 여기 중심으로 해서, 여기 중심에서 이렇게 막 이제 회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빙빙빙 회전하는 거고, 사실은 지금 이 반대편도 같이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회전이 안 돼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그 교점의 개수, 자, 요렇게 됐을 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무한대지. 이게 요렇게 됐을 때, 자, 요렇게, 자, 마이너스 무한대 요렇게 될 때 계속 교점의 개수가 몇 개야? 한 개지. 계속. 계속 한 개였다가 이 얘랑 평행하게 되는 순간 교점의 개수가 0이 되겠지. 그리고 지금 이 m이 여기 기울기잖아. 기울기. 그래서 이제 기울기가 1이 되는 순간 교점이 0이야. 그 다음에 이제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기울기가 1인 거. 자, 그래서 계속 교점이 없어. 1보다 1이 됐을 때도 없고 1보다 점점 커도 없는데, 자, 얘랑 이렇게 평행하게 되잖아. 여기 위에 건 기울기가 3이잖아. 기울기가 3이 되게 할 때까지는 교점이 없어. 근데 기울기가 얘가 3보다 살짝 커버리면 저 어디선가 만나겠지. 어디선가 계속 만날 거고, 만나다가 이렇게 돼도 이제 계속 교점의 개수가 한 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이 변화를 그 GM 그래프를 그려보자고.
자, 요렇게. 자, 여기서 1. 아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1까지는 계속 교점이 한 개라 그랬어. 한 개. 계속 한 개였다가 그 다음에 아까 3이 되기 전까지, 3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기울기가 0이야. 기울기가 0이다가, 아, 기울기가 0이 아니라 빨리 잘못했어. 교점의 개수가 0이었다가, 자, 3보다 커지는 순간에, 3보다 커지는 순간에, 자, 여기 이제 구멍이 여기 뚫리고 3보다 커지는 순간에 다시 교점이 하나가 되고, 이런 식으로. 이게 GM 그래프야, 이게. 여기가 이제 M축이고. 자, 요래 놓고 갑자기 GX라 그랬어, GX. 그럼 이제 M 대신 X라고 생각하면 이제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야. 자, 근데, 자, 이 HX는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 함수 HX래. 근데 이 GX, HX 두 개 곱한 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야. 지금 하나가 얘가 옆에 있는 애가 불연속인데 이걸 곱했더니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면 그 쌤이 강조했던 그 Fine's law 있잖아. 파인스 연속. 얘가 불연속이 되는 지점에서 옆에 있는 애가 0이 되면은 이 곱해져 있는 이 함수는 연속함수가 된다 그랬지? 지금 이 gx가 1과 3에서 불연속이잖아. 그러면 hx가 1과 3에서 0이 되면 된단 말이야. 근데 계수가 1인 2차 함수니까 hx는 x-1, x-3이면 되겠다 이거지. 뭐 이제 이러면 끝난 거지 뭐. H5, 그지? H5는 대입하면 4, 2, 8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 이제 그려놓고 요거 보고 이제 GM 그래프 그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파인스 연속 써주면은 이렇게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겠다 이거지. 여기까지 합시다.